안녕하세요. 2022년 임인년 새해 오늘 여우가 전하는 첫 번째 이야기는 나주를 품은 금성산자락의 전통과 근대 그리고 오늘이 어우러진 곳 전라남도 나주시 향교길 42-16에 위치한 복합문화공간 3917 카페 마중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관광공사가 추진하는 2019년 대한민국 테마여행 10선 권역별 관광 콘텐츠 별안간 나주를 주제로 선정된 복합공간 3917 마중에서는 전시, 기획, 공연 등 전 분야에 걸쳐 문화와 대중을 연결하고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는 생활 속의 문화 공간을 만들어가고 있고 나주 특산물을 활용한 음료 및 차 그리고 디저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3917 마중이라는 이름은 1939년 나주근대를 2017년에 마중하다라는 뜻으로 오랜 시간 묻혀있던 은둔의 가옥이 새롭게 옷을 입혀 2017년 문화, 예술, 전시 등 복합문화 공간으로 재탄생하여 대중들에게 첫 공개가 되었다고 합니다. 3917 마중의 공간들은 많은 이야기가 담겨있고 오랜 시간을 품고 있는 공간 마중에서 오늘을 걷는 우리 모두의 또 다른 이야기를 마중해주는 곳입니다. 1939년 건립한 게스트하우스 목서원은 한일 건축 양식이 절충된 가옥이라고 합니다. 역사적으로나 건축학적으로 의미가 깊은 목서원을 2017년 재정비해서 게스트하우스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목서원을 지나 언덕이 허브정원 끝자락에 위치한 난파정으로 올라가면 1915년에 건축된 정자가 대나무 숲으로 둘러싸여서 자리 잡고 있는데 난파는 난초양이 가득한 가파른 언덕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100년이 넘은 고택으로 전통 한옥의 모습을 갖추고 있습니다. 원래 정자 앞 계곡에 물이 흘러 아름다운 경관을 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광주 목포간 고속도로가 개통되면서 계곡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난파정 앞에 금성산 산길이 연결되어 간단하게 금성산 둘레길 산행도 즐길 수 있습니다.
카페 마중은 최고급 커피향과 와인향이 가득한 아주 특별한 공간입니다. 카페 앞에는 옛부터 이용하던 우물이 있고 카페 주변에 야외 테이블이 많이 놓여 있어 고즈넉한 나주 향교와 마중 야외 공간을 바라보며 차를 즐길 수 있습니다. 바리스타가 직접 커피를 로스팅하고 나주 특산물을 활용한 음료 및 차 그리고 다양한 디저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는 생활 속 복합문화 공간 3917 마중에서 나주 향토 음식과 나주 특산품을 이용한 요리, 별미 식탁을 경험해보시고 다양한 문화체험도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복합문화공간 3917 마중은 1939년 나주 근대 문화를 2017년에 다시 마중한다는 의미로 남파고택을 새롭게 브랜드화한 것입니다. 영화 경계인과 드라마 알고 있지만 그리고 예능 수요 미식회 촬영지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나주향교가 바로 돌담 너머에 있어 고즈넉한 한옥의 운치를 더해주는 주말에 한 번쯤 가족들과 함께 1박 2일 한옥 게스트하우스 고택 온돌방에서 하루밤 머무르시면서 4천여 평의 넓은 복합문화공간 3917 마중에서 나주배로 즐기는 다양한 체험 별미, 고택에서 추억 남기기, 별곡, 독채 한옥, 숙박체험, 별채, 이렇게 별미, 별곡, 별채, 삼별 체험을 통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복합공간 3917 마중은 마당 한가운데 금목서를 중심으로 목서원이 있고 오른쪽 옆에 카페가 있습니다. 그리고 3917 마중은 크게 한옥 게스트하우스, 카페, 체험공간, 갤러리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목서원과 3917 마중 카페 사이 앞마당에는 옛 우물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3917 마중 카페 북쪽 출입구에는 수령 100년의 노령목 세 그루가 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팽나무, 회화나무, 느티나무입니다. 회화나무와 느티나무는 서로 붙어있어 사랑나무라 부르고 있습니다. 넓은 뜰에 아름드리 나무들이 그늘을 내어주고 햇살은 따숩고 나주의 대표적인 문화공간 고즈넉한 나주향교의 긴 돌담 사이로 시간이 스밉니다. 이날 카페 앞 마당 우물 바로 옆에서 화목난로를 피우고 계시는 젊은 주인장과 잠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여우가 전하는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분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데 잠시나마 힐링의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방역 패스 실시로 미접종자인 저는 아무데도 못 가게 되어서 집에서 잦은 감옥살이 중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차후에 올릴 영상은 지난해 촬영했으나 지금까지 올리지 못한 제주올레 모든 코스를 편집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제주올레 완주를 계획하고 계시거나 한 번쯤 걸어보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 코스별로 영상을 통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 제가 제주올레 전 코스를 완주하면서 경험한 모든 것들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임인년 여우 이야기를 구독하시고 시청해주시는 모든 분들 행복하시고 세상의 모든 복 다 받으시길 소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꼭 눌러주세요. 건강관리 잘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